세 번째 유형은 서로 다른 세 점이 주어질 때인데, 얘는 지금 현재 보면 이렇게 하기로 했어. 우리가 2차 함수의 식을 이렇게 놓고 그냥 일반형으로 두는 거죠. 특별히 꼭지점에 대한 정보가 없고 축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세 점을 대입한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 중3이 풀 수 있는 문제는 이게 아니라 두 가지 형태로 나눠져. 뭐냐 하면 일단 여기부터 볼게. 문제가 이렇게 나올 건데요. 세 점을 지나는 포물선 이렇게 돼 있는데 특징이 있거든. 자, 요게 특징입니다. 세 점 중에 여기 x가 0인 거 보이죠? X에 0을 넣었더니 y가 2가 나온다. X에 0 넣으면 y가 2가 나온다는 거거든. 즉 이게 뭐가 주어진 거냐면은 y절편이 주어진 거야. 됐지? 세 점 중에 y절편이 포함된 문제가 하나 나올 수 있어. 자, 어떻게 하냐? Y는 이런 2차 함수가 있다. 전혀 다른 정보를 모르겠으니 이렇게 시작을 합시다. 근데 여기다가 이 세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 그냥 대입을 할 건데, 특히 얘부터 대입을 하는 거다. 얘가 y절편부터 0,2 대입해볼게. X에다 0을 넣으면 y가 2가 나온대. 그럼 2는 0 곱하기 a 0, 0 곱하기 b 0, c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c가 2로 벌써 나온 거야. 이 점을 찾으면 c가 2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너는 2구나. 그리고 남은 거 두 점 보이죠? 얘와 얘. 이 둘은 뭐 하는 것? 그냥 대입하는 것. 자, 마이너스 1,4 대입해 볼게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y가 4가 나온답니다. 그러면 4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2 이런 식 하나가 나오고, 됐지? 그 다음에 1,6도 대입해 볼게. 1,6을 대입해 보면 1, 6 넣어보면 6은 1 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2, 이것을 연립해서 ab를 구하겠다는 거야. 자, 요거 정리해 볼게요. A 빼기 b는 넘겨주면 2. 예, a 플러스 b는 넘겨주면 4. 자, 연립 더하면 2a는 6, a는 3이고 a가 3이니까 b는 1. 이렇게 되니까 자, 이제 이 답 그대로 옮겨 쓰면 돼. A가 3, 3x제곱, b가 1 플러스 x 플러스 2 이런 2차 함수가 나왔다 이거야. 이렇게 그대로 옮겨 쓰면 되는 거야. 자, 세 점이 주어졌어. X, Y 절편이 다 이렇게 0, 얼마라고 있으면 얘부터 놓고 나머지 두 개는 그냥 대입해서 하겠다. 됐죠? 자, 이거 바로 밑에 있는 X 절편이 있는 문제는 풀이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걔랑 비교하기 위해서 X 절편 했던 내용부터 다시 한번 볼게.
자, 무슨 소리였냐면은 우리가 y는 이거 오랜만에 다시 한번 이런 2차 함수가 있을 때 얘가 이렇게 x축이랑 만나는 두 점 이거 어떻게 구했더라? X축과 만나는 두 점은 x절편이라서 y에 0 넣었을 때지. X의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은 y가 0일 때 x 값을 구하는 거였거든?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돼가지고 그럼 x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잖아? 자, 그럼 봐봐. 이 마이너스 3이 이 그림에서 얘야. 마이너스 1, 얘가 얘인데, 자, 실제로는 마이너스 3이라고 나오지 않고요. 마이너스 3,0이라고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1,0이라고 나올 거야. 자, x절편을 구한 것과 식 거꾸로 가볼게. 자, x축과 마이너스 3,0, 1,0에서 만나는 2차 함수가 있다면 얘는 2차 방정식, y가 0일 때 2차 방정식을 풀면 근이 이게 나온다는 거거든, 요게. 그러면 그 위에 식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고, 걔를 전개하면 이렇게 생겼다는 게 되잖아? 그치? 근데 조심할 거야. 얘가 2차 방정식을 푸는 건데 2차 방정식 풀 때 이 맨 앞에 계수를 1로 만들고 시작하잖아. 무슨 소리냐? 자, 이렇게 생긴 식의 x절편을 한번 구해볼까요? X절편을 구하려면 y에 0을 넣죠? 그럼 0은 이렇게 되거든? 양변에 2를 나누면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서부터야. X를 구하기 위해서 인수분해하고 구하면 이렇게 똑같이 나오거든. 그치? 그러니까 x절편이 이거다, 이거다 나오면 이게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는 건 맞거든? 되는 건 맞는데 여기 앞에 어떤 계수가 있을 수 있다야. 그치? 그게 여기는 2고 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얘를 보고 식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이 근이 나오는 2차 방정식과 구조가 똑같은 거 이해해 주시고 넘어가 볼게. 자, 그러면 실전 문제. 자, 세 점이 주어져 있는데 이렇게 세 점 하나, 둘, 셋 주어져 있어. 근데 가만히 보니 어때? 그냥 세 점이 아니라 1,0, 2,0에 3,4 이 두 개가 특징이 있죠. 이게 뭐다? X절편이다.
자, x절편이 1,0, 2,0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2차 함수가 y는 1과 2라는 근을 가지는 식이구나. 그럼 x-1, x-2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구나. 근데 맨 앞에 계수는 모르겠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란 거야. 됐죠? 여기서 이렇게 옵니다. 그랬더니 얘가 뭐를 지난대? 3,4를 지난대. 너는 대입한다. 여기다 3, x에다 3 넣으면 y가 4가 나온답니다. X에 3을 넣으면요, y가 4가 나온대요. 그러면 4는 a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되니까 a가 2인 걸 알았죠? 그치? 그럼 요걸 여기다 넣어주면 답이더라. 따라서 답 y는 a가 2이고 x-1, x-2 이게 답인 거야. 물론 전개해서 쓰는 게 답이겠지만 전개는 그냥 하면 되니까 요렇게 나왔다가 중요한 거라서 이 형태로 일단 둘게. 답은 전개해서 쓰는 거야. 자, 한 번 더. 그림으로 나와 있어도요. 요렇게. 자, 그림으로 나와 있어도 우리 만들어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뭐다? 특별히 x절편이다. 맞죠? 그러면 y는 x절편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즉 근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x 플러스 2, x 플러스 1 이런 식이어야 하고 맨 앞에 어떤 계수가 있었을 거다 이거야. 그지? 근데 이 점이 뭐냐? 0,4라는 점을 지난다. 여기다 0 넣으면 4가 나와. 그럼 4는 a 곱하기, 자 여기 0 넣으면 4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2, 이 부분은 1. 그래서 a가 또 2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2인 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a가 2인 게 답이에요. 근데 이거 위에 거 풀이로도 한번 해볼게. 요것도 했지만 마지막 하나. 그냥 가만히 보면 숫자만 적어볼게. 마이너스 2,0을 지나고 마이너스 1,0을 지나고 그 다음에 0,4를 지나니까 내가 얘를 보고 처음에 x절편으로 시작했는데 얘는 굳이 말하면 이것도 가능하잖아요. Y절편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y절편이 나와 있네요. 그치? y절편이. 그러면 시작을 y는 ax제곱 더하기 bx에다가 네가 4구나 y절편이. 그치? 자, 얘 의미 0 넣으면 4, 너가 4구나 까지 알았어. 그럼 이 두 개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얘 대입해서 연립할 거야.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 넣으면 4a, 마이너스 2b 더하기 4라는 식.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A 마이너스 B 더하기 4라는 식, 이거 연립해서 A, B를 구해 주셔도 됩니다. 됐죠?